이거 좀 벌려줘야 됩니다.
어.
잡아당겨야 돼요.
네.
잡아당겨서 케이집이나 게시명은 무조건 가운데를 비워야 돼요. 이렇게 벌려주셔야 되고, 안쪽으로 난 가지 있지.
음,
안쪽으로는 가지. 얘를 빨리 집어주는 겁니다. 얘를.
음.
자, 안쪽으로 난 거는 무조건 집어줍니다.
그럼, 네.
얘가 빨리 꽃눈이 들어오면은 수세도 빨리 안정이 돼요. 그리고 햇빛도 잘 들어와요. 안쪽으로. 그래서 안쪽으로 난 주지는 짧게 짧게. 그리고 유인해 가지고 벌려주고. 요거는 기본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요 나무는 그렇게 하면 돼요.
이걸 완전히 자르는 게 아니고 한 3cm 정도 남겨놓고.
그러니까 2, 3cm, 2, 3cm. 지금 집는 거는 보통 손가락 두 마디면 좋아요. 손가락 두 마디면 좋아요. 한 마디 해도 상관없어요. 왜 안 틀리는지 아까 질문했잖아요. 왜 안 틀리는지 나중에 강의실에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순집기가 왜 지금이 딱 좋은지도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무조건 이렇게 벌립니다. 그리고 2년차에 꽃이 핀 나무가 있죠.
네.
2년차에. 자, 그럴 경우에는 내가 볼 때 이 나무가 수세가 강하다 싶으면 꽃을 따버리세요.
홍수봉.
아니. 약하다 싶으면 따주고 강하다 싶으면 달아 놓으세요.
약한.
아시겠죠?
아,
자, 요거 2년차 치고 약한 거예요? 강한 거예요?
강해요.
요거는 약한 겁니다.
아, 약해요?
이 정도면 약한 겁니다. 그래서 꽃이 피었으면 따줘 버리세요.
오, 아, 약해.
요렇게 꽃이 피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헛꽃이에요, 헛꽃.
맞네.
안에 알맹이가 암술이 없어요. 씨방이 없습니다. 그리고 2년생은 만약 열매가 달았으면은 수세가 약할 경우에는 따주세요. 요거는 아직까지 어린 나무기 때문에 꽃은 피었는데 아직 열매가 발달할 나이가 아니죠.
자.